검정.
자, 여러 가지 것들이 조금 있어요.
검정이 두 장밖에 없어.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좀 보여드릴게요. 네.
쭈니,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코나님 오셨어요.
써니.
네네. 네, 오늘은 조금 특가로 갈 수 있는 아이들은, 그러니까 마팔해드림. 다들 내 최영 와종. 네. 어디를 갈까요? 어디로 갈까? 네. 햄토리님 안녕하세요. 네네. 자, 요렇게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조금 보여드릴 것들은 먼저 좀 해드릴게요.
78, 77 나왔지? 77 하는 거지, 이게.
네네네. 자, 우선은, 자, 여기는 조금 브랜드 창고라서,
아니라. 88이 써니가 몇이야? 34.
자, 오늘은 사이즈 이제 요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갈까? 햄토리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자, 지금 제가 입은 거는 2인치 바지입니다. 2인치 바지. 뭐냐면 라인도 되게 예쁘고요. 깔끔해요.